시작하겠.
자, 사일이 저만 아니네. 텔이네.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이요.
아, 지랄하고 있네 <laughs> 진짜. 아, 나 씨발 맞아라고. 나
못 보다.
맞아라고 씹새끼야. 야, 덤벼 덤벼 덤벼.
아픈 기운을 새겨주겠어. 적은 여러, 법은 하나.
아, 그러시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몸과 몸은 하나.
잘 가고.
완벽한 일들.
아, 씨발년아, 미안하다.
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게 마음이요.
어우. 오잉? 오잉? 너에게 닿기를! 아, 씨발. 아. 오, 오, 쉣. 아, 씨발. 이건 뭐야? 그래도 몰가킬이네. 사일이 잘
시작하겠어.
뭐야, 역수압이야? 아, 벨트 떴네? 야, 씨발, 이러면 못 이기는데? 사일? 아, 좆됐다.
힘보다 자세가 중요하오.
신지드는 그래도 좀 편하겠네. 아, 슈발.
우주류는 내 안에 살아있.
지냐? 야, 마법면역에 스킬 다 꼬라박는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에코 뭐야? 어? 넌 뭐야? 일로와, 딱대. 맞아줘, 타워! 그렇지.
분노는 목적 없는 행동을 일으키.
뿐이야.
자, 이러면 뭐 사일 나쁘지 않지. 에코 궁 있네. 설마 저거 지겠어? 지면서 사람 새끼 아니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기네.
검과 몸, 승리는 거저 주어지지 않소.
뭐요? 뭐야? 꽃이 날아오냐?
학살 중입니다.
아니네? 뭐야? 아, 이 새끼야 좀 가라 니는. <laughs> 왜 이렇게 좋아하노? 뭐고? 왜 제사 지내는데? 그래.
길을 안내하겠소.
뭐요? 뒤질래? 진짜? 야! 잭스야!
바위도 뚫는 게 마음.
느껴지나? 벽이? <laughs>
학살 중입니다.
사일이요? 사일 다이아인데? 뭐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땄네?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단 한 번 휘두를 뿐.
에이씨, 까비. 잭스 공 뺐다 그래도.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에이씨, 뭐야, 몇 개 쓸 것도 없다.
완벽한 일.
<laughs> 아야, 씨발, 사일이 시치도 궁 뺏어서 뭐 할 건데?
학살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목적은 운동을 일으킬 뿐이야.
사일이 시치도 궁 뺏고 뭐야? 보자. 로아 이 새끼야. 아, 진짜 왜 그러냐고, 야! 비록 내가 오라고 하긴 했지만.
검과 몸은
뭐지? 근데 잭슨 잭스다 존나 세네. <laughs>
전장의 지배자.
응, 따라가? 아, 저 따볼까? 딸 수 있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잠깐만, 잭스 어딨냐?
바위도 뚫는 게 마음.
저 빠졌네. 가라! 어. 어!
제압되었습니다.
어, 땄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다.
야, 반격에다가. 아. 저거 왜? 파이팅 열심히 하긴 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이 새끼들 뭐야! <laughs> 지그들끼리 게임하네? 둘이서 4대1을 해버리네, 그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분노,
어.
공격할
적을 처치했습니다.
윗무빙. 이러면 속박 피하죠? 어, 펜타각인데?
완벽한 일.
퍼자킬.
아, 씨바 새끼, 진짜. 아, 진짜 개새끼 저거 올라가는 거. 아. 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야? 또 텔 탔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우. 잭스 뚝배기. 응, 하하하. 신지드 보여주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집중.
신지드 보여주나? 신지드 보여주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신지드! 야, 무빙 좋고! <laughs>
킬.
이게 게임이냐? <laughs> Hello, motherfucker. 어, 씨발, 미안해!
건강호
와! 아, 개새끼! 뭐야! 와, 반응 못했어. 당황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반응 못했어, 이거. 야, 에코는 왜. 얘들아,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와, 그 와중에 킬각 보네, 저 새끼? 와. 와, 지랄! 야, 씨발, 신지드! <laughs> 와, 미친 새끼, 저거. 야, 저 체포가 도라이다, 저거, 진짜.
우주류는 시작이다.
아니야, 모를 수도 있어.
<laughs> 아니, 전체수 용고기 지랄하네. 오케이, 나온다. 나이스. 용도 먹었네? 개꿀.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
와, 나 이거 서렌친 줄 알았어, 이거. 어, 레드 있다. 뭐지? 왜 있지? 개꿀? 뭐야? 야, 신지드 보여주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무엇보다 승리는 그저 주어지지 않소.
안돼!
처치했습니다.
신지, 뭐해?
Double kill, triple kill.
아니, 씨발! <laughs> 저게 챔프냐?
마무리.
<laughs> 신지드 온다. 형님 온다, 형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우리 형님 온다.
바위도 뚫는 게 마음.
뭐다 많어? 뭐고? 다 잡겠는데, 이거는?
견고한
아, 개까비! 아, 속박 생각보다 많이 기네? 풀린 줄 알고 그냥 손 풀었더만. 많이 기네? 야, 여기 씨발 아이오니 아니야? 신지드 같아 멸망시키고 다니노.
못 참는 충동을 일으킬 뿐이요.
뭐지? 아, 이 새끼 밴시 같네. 아. 어, 존나 뺐다. 좆됐다. 좆됐다. 그거 다 잡지 않을까? 어, 다 잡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카이사 펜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카이사 펜타? 아, 그것은 꿈이었구연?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아, 신지드. 아, 신지드 존나 웃기네, 진짜. 그지?
승리.